워더링 하이츠, 에밀리 브론테가 천팔백사십칠 년 출간한 작품으로 폭풍의 언덕이라는 이름으로 흔히 알려진 작품입니다. 또한 림버스 컴퍼니 육 장의 배경이 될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흔히 로맨스 소설로 알려져 있는데요. 작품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작품은 장르적인 성격도 강하지만 두 가문의 흥망에 대한 이야기로 수십 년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워더링 하이츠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뉘게 되는데 일 부는 캐서린 언쇼, 이 부는 그녀의 딸인 캐서린 린턴이 등장합니다. 작품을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림버스 컴퍼니에서 가끔 언급되는 캐시라는 이름을 보고 캐시와 히스클리프가 연인관계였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 막상 작품을 읽어보면 상당히 머리 아픈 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워더링 하이츠의 줄거리를 잊어버리셨거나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 줄거리를 소개하고 내용을 설명하는 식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대략적인 워더링 하이츠의 내용을 소개해드리자면 어느 날 록우드라는 남성이 스러시크로스 그레인지라는 집에 전세를 살게 되어 인사차 집주인 히스클리프를 찾아 워더링 하이츠로 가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 집에는 히스클리프, 헤어턴, 캐서린, 조지프가 있었고 록우드는 몇 차례의 방문으로 헤어턴과 캐서린이 둘 다 히스클리프의 자식이 아님을 알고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리하여 스러시크로스 그레인지로 돌아올 록우드는 워더링 하이츠에서 오랜 기간을 지낸 엘렌 넬리 딘이라는 하녀장에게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우선 린턴 가문과 언쇼 가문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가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은 각각 스러시크로스 그레인지와 워더링 하이츠입니다. 스러시크로스 그레인지에는 린턴 씨라고 소개되는 남성이 있으며 그의 아들이 에드거, 딸은 이사벨라입니다. 마찬가지로 워더링 하이츠의 언쇼 씨의 아들이 힌들리, 딸은 캐서린입니다. 이 캐서린, 캐서린 언쇼가 림버스 컴퍼니에 등장하는 캐시이죠. 아무튼 이야기는 언쇼 씨가 까무잡잡한 고아를 한 명 데려오면서 시작합니다. 이 아이가 바로 히스클리프입니다. 히스클리프는 언쇼 씨의 애정을 받아 언쇼 가문의 아이로 자라게 되었죠. 언쇼 씨의 아들 힌들리는 히스클리프에 대한 아버지의 편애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히스클리프는 언쇼 씨의 편애를 이용해 힌들리를 골탕 먹이곤 했죠. 그래서 아버지 언쇼 씨가 죽고 가주가 된 힌들리는 히스클리프를 하인 취급하며 강제로 그의 지위를 격하시켜버리죠. 반면 히스클리프와 캐서린의 사이는 매우 좋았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까지 발전하게 되었죠. 그러나 캐서린은 결국 하인처럼 일을 하게 된 히스클리프를 위해 린턴 가문의 에드거와 결혼하기로 합니다. 린턴 가문과 결혼하여 린턴 가문의 재산으로 히스클리프를 돕고자 한 것이었죠. 캐서린은 그것을 넬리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히스클리프의 자존심에 치명상을 입히는 말을 하게 되고 우연히 그 말을 듣게 되었던 히스클리프가 워더링 하이츠를 떠나게 됩니다. 이후 삼 년의 시간이 흐르고 히스클리프는 워더링 하이츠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부터 히스클리프의 복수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죠. 우선 힌들리에겐 헤어턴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힌들리는 아내가 죽은 뒤 술에 쩔어 살게 되면서 헤어턴에게 가정폭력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히스클리프는 헤어턴에 대한 힌들리의 폭력을 막아주어 헤어턴은 아버지보다 히스클리프를 따르게 되었죠. 히스클리프는 삼 년 후 돌아와 힌들리와의 노름으로 모든 재산을 빼앗습니다. 그리고 헤어턴에게는 힌들리가 자신에게 한 것처럼 하인 취급을 하게 됩니다. 힌들리와 헤어턴은 이때부터 히스클리프에게 얹혀 사는 몸이 되죠. 그리고 스러시크로스 그레인지를 자주 찾아와 캐서린과 만납니다. 캐서린도 히스클리프를 여전히 사랑했지만 사랑하는 남편이 있기에 바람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히스클리프가 떠났던 일로 큰 언쟁이 오가게 됩니다. 워더링 하이츠를 대표하는 명대사는 여기서 나오죠. 캐서린은 히스클리프와 에드거와의 관계에서 골머리를 앓다 정신병을 얻게 되고 얼마 되지 않아 딸을 낳고 죽게 됩니다. 이 딸이 바로 캐서린 린턴이죠. 히스클리프는 자신을 사랑하던 에드거의 여동생 이사벨라와 결혼하고 캐서린을 죽게 만든 에드거에 대한 복수로 이사벨라에게 모욕을 주고 학대합니다. 결국 이사벨라는 워더링 하이츠에서 도망쳐 홀로 살게 되고 임신했었던 아이 린턴을 출산해 키우게 됩니다. 히스클리프는 이사벨라가 죽자 린턴을 워더링 하이츠로 데려옵니다. 이후로는 히스클리프가 린턴가의 재산까지 모두 차지하기 위해 병약했던 자신의 아들 린턴과 캐서린 린턴을 결혼시키려 합니다. 히스클리프는 캐서린을 집에 초대한 뒤 감금하여 강제로 결혼시키는 데 성공하고 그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에드거가 사망하게 되면서 결국 린턴과 언쇼 두 가문은 모두 히스클리프 소유가 됩니다. 얼마 가지 않아 린턴은 병사하고 이로써 록우드가 방문했을 때의 가족관계가 완성되었습니다. 이후의 이야기는 히스클리프가 캐서린의 환영을 보며 미쳐버린 탓에 곧 죽어버리고 최후에는 캐서린이 자신이 천시하던 헤어턴의 애정을 갖게 되어 결혼하게 되면서 드디어 두 가문이 히스클리프로 인한 굴레에서 벗어나는 결말을 맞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런던으로 돌아갔다 다시 찾아오게 된 록우드가 넬리와 만나 듣게 되는 것이었죠. 이상 워더링 하이츠의 줄거리 요약이었습니다. 김태용 작가의 오른쪽에서 세 번째 집, 동명이인인 김태용 감독의 가족의 탄생 등의 작품은 워더링 하이츠처럼 특이한 가족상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러한 특이한 가족상은 이상한 가족을 보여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가족의 화합의 양식을 보여주는 작품적 특징을 갖습니다. 워더링 하이츠에서는 타인을 이해하고 인정하기를 거부하고 맹목적 복수만을 좇는 히스클리프와 자신이 원하는 자와 사랑하기보다 사회와 타협하기를 선택하는 캐서린, 아내와 자신만을 생각하며 자식을 생각하지 못하고 히스클리프를 혐오하기만 할 뿐인 힌들리와 타인과 화합을 이루길 거부하는 린턴 등으로 규정되는 언쇼가와 린턴가의 이 세대를 조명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불화는 삼 세대에 도달해서야 그 화합의 끝으로 향합니다. 캐서린은 가난도 신분의 전락도 뛰어넘어 헤어턴과의 사랑을 선택합니다. 공부를 해본 적이 없는 헤어턴에게 공부를 가르치며 낮은 인물이라고 무시하기보다는 보다 나은 인물로 만들기를 선택하죠. 헤어턴 역시 자신의 가문을 파멸시켰던 히스클리프를 혐오로 되갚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아버지처럼 인정하며 히스클리프의 장례식에서 가장 슬퍼하죠. 또한 자신을 업신여기고 무시했었던 캐서린을 떠나지 않고 사랑하게 됩니다. 이로써 두 가족이 화합을 맺으며 해피엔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작품의 아이러니한 점은 히스클리프가 가장 싫어했던 힌들리의 아들이 자신보다 더 나은 방향으로 자신을 닮아 있었고 캐서린의 딸이 자신보다 더 타인을 이해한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혹은 이전에 워더링 하이츠를 읽고 난 분들은 히스클리프 이거 생각보다 더 미친놈인데 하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복수를 진행하는 히스클리프는 무어라 포장할 수 없는 악인이 분명하고 그런 인물이 주연격 인물로 등장할 리는 없으니 림버스 컴퍼니에 등장한 히스클리프는 막 워더링 하이츠를 떠났을 때의 히스클리프라고 예상됩니다. 그러므로 편지에 언급된 행사는 히스클리프가 워더링 하이츠를 떠난 후 가장 컸던 사건, 에드거와 캐서린의 결혼식이 아닌가 합니다. 이런 림버스 컴퍼니 육 장에 대한 예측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